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프란츠팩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 팩들 중에서 방황하다가 이 프란츠팩을 만나봤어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팩에 대해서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란츠팩에는 미세전류가 흐르고 있대요. 그게 정말 사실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미세전류라고 해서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미세전류가 저희 인체에 흐르는 생체 전류와 비슷한 전류이기 때문에 아무런 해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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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작은 불빛이 계속 깜빡이고 있어요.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대박. 이게 진짜 팩 속에 미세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거겠죠? 사실은 조금 믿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막상 전구에 불이 들어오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프란츠팩은 미세전류가 흐른다! 사실이었습니다. 우와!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삼겹살인데요. 제가 프란츠팩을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에센스 흡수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게 얼마나 흡수가 잘 되는지 직접 보이려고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 한쪽에는 프란츠팩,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일반 팩을 얹어서 얼마나 더 흡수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이쪽은 프란츠팩, 이쪽은 일반 팩을 얹어보았는데요. 어, 지금 시간이 두 시 삼십 분이에요. 이따가 딱 삼십 분 뒤인 세 시에 이게 얼마큼 흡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삼십 분이 지났는데요. 과연 어느 쪽이 더 흡수가 잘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일반 팩부터 해볼게요. 삼겹살 반으로 잘라보았는데요. 이쪽은 프란츠팩, 이쪽은 일반 팩입니다. 보시면은 일반 팩은 겉면밖에 흡수가 안 되었는데 프란츠팩은 아주 깊숙이까지 흡수가 되었어요. 프란츠팩의 미세전류가 에센스 흡수를 더 깊이 흡수시켜주는 것 같아요. 이번 실험도 성공입니다! 이번엔 마스크팩이라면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단계죠? 바로 프란츠팩의 밀착력은 얼마나 좋을까? 실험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붙이고 엄청 힘껏 흔들어 볼 거예요. 자, let's go!
오, 대박. 아, 이거 안 떴어요. 오, 위생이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 팩을 떼어내고 마무리감이 어떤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팩을 떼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을 떼어내고 나서 잔여물이 없이 흡수가 쫙 돼가지고 피부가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에센스 양도 되게 충분해서 얼굴 전체에 골고루 흡수됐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보이세요? 제가 이 팩을 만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오늘 했던 실험들을 통해서 정말 제가 이 팩을 잘 골랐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 번씩이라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